와, 뭐야.
아, good morning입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주에 잘 잤어?
좋은 아침.
<laughs> 저희는 마지막 날 오전 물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좀 추워요. 어, 지금은 시간이 여덟 시 십팔 분. 저희 체크아웃은 열한 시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 삼십 분 물놀이하고 들어가서 준비하고 시간 맞춰서 나와서
응.
저기 뭐야 공항버스 타는 쪽 근처 가서 뭘 쇼핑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래서 점심을 먹을 수도 있고요. 그러고 나서 공항 가서 체크인하고 그래야죠.
<laughs> 빨리 먹어.
근데 공항에 그 뭐지? 어, 라운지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라운지에서 뭔가 있게 될 수도 있고 한번 봐야죠. 근데 저희 비행기는 네 시 십 분인가 이십 분인가 그래요. 그래서 카타르에는 저녁 한 열한 시 넘게 도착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역시 여행은 즐겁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지만 힘든 부분도 많죠. 집이 아니고 우리 동네도 아니고. 근데 진짜 이런 화창한 날씨, 이런 시원한 날씨, 이런 걸 카타르에서는 절대 즐길 수가 없으니까 좀 아쉽긴 하다. 그지 엄마? 좀 아쉽지? The weather, the food, the freedom, 이것도 자유로움.
음, 예.
그리고 여기저기 대중교통을 타고 다닐 수 있는 이런 편리함. 와, 너무 좋죠. 저는 여기서 어우, 스페인 뭐 이렇게 건축물도 보면 막 오래되어 보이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막 시설도 오래되어 있겠지? 막 이런 생각 할 텐데 시설들 보면 아주 진짜 선진국이 선진국. 이런 거 버스 기다리는데 보면은 버스가 몇 분 뒤에 오는지 다 나오고 이런저런 정보가 이곳저곳에 있고 쓰레기통이 진짜 엄청 많고요. 그게 진짜 놀라울, 놀라운 점입니다. 쓰레기통이 진짜 많아. 어? Trash box everywhere. 진짜 여기가 공원이라서 있는 게 아니라 저기 오는 길에도 보면은 쓰레기통이 여기저기 다 있어요. <laughs> 엄청 대단해. 그리고 음식 같은 거 포장 주문하면은 플라스틱으로 안 줍니다. 다 플라스틱이 필요한 경우에만 주고 다 종이로 된 거로 줘요. 그런 것도 다 보면은 고려하고 있다는 거죠. 대단합니다. 어, 그지? 그지? Everywhere. Trash box, whenever we take out, take away, 어? They give with the paper, paper spoon or wood spoon.
음,
어?
음.
음.
좀 대단합니다. 유럽에서는 이거 왜 영국 갔을 땐 그랬던 것 같지 않고 그건 모르겠다. 영국에서. 여기 스페인은 진짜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몇 년 전에 체코 프라하 갔을 때는 좀 별로였어요. 거긴 좀 가난한 나라라서 그런가? 거긴 좀 가난한가? <laughs> 근데 여기는 진짜 너무 좋다. 근데 좀 시끄럽다는 점, 저희가 지낸 곳이 시끄러웠던, 시끄러운 동네라서 그런 건지. Right? Our neighbor was very noisy. 어? In front of us.
Mm, the
저희가 어, 숙, 숙소가 그래서 그런 건지 좀 조용한 동네 가면 조용하기도 하겠죠.
street. Clapping your hands, laughing, shouting.
어, 엄청 시끄러워. <laughs> 와.
Wow, thank you. No, it's not too.
누드비치는 저쪽 바로 옆에 있고 저희는 그냥 여기 평범한 해변가에서 해변에서 이렇게 물놀이를 할 거예요. 저쪽 가면은 민망하잖아요. 여성분들은 거의 위에만 이제 벗으시고 남성분들은 좀 자신감이 있으시다 싶으면 다 벗더라고요. <laughs> 이게 그런 것도 참 재밌어요. 그런 경향, 성향, 남자와 여자의 성향, 다른 점. 누드비치에서 위에만 까고 있다거나 아니면 다 까고 있다거나. 아주 가끔 다 벗고 계신 여성분도 발견할 수 있었지만 대부분 다 벗은 분은 남자예요. 와, 아니 좀 뜨겁고 좋네. <laughs> 기분이 어때? 엄마, we will leave.
No, excited also to go back to Qatar.
어, 근데 돌아가면 이제 주연마는 주연마 가족이 없지. 다 휴가 가갖고 다 휴가 갔어요, 필리핀으로. 어. 그리고 제일 친한 넷째 언니는 이제 완전히 떠나서 저희가 십이월이나 내년에 필리핀 휴가 가게 되면 그때서나 만나게 되겠죠. 근데 필리핀 가는 것도 참 환승해야 되니까 몇 시간 걸리고 주애랑 어떻게 잘 다닐 수 있을지, 가격은 또 더 올라가잖아요. 주애가 이제 만 두 살이 넘어가니까. 그래서 고민입니다. 어.
Oh, Nice the weather. Beautiful.
음, 뭐. 아, 뭐야, 저거 공짜인가?
Huh?
빌려야 되나? 저거. The chairs, it's free?
아, 몰라.
아, 돈 안 갖고 왔는데. I didn't bring any money.
We will not uh, sit in the chair.
아, 그래.
Just in the sun.
어, 이제 좀 뜨겁다. 여기는 이렇게 좋은 게 여기 곳곳에 샤워할 수 있는 이런 게 있어요, 여기.
음.
어. 이게 참 좋죠. 한국에 뭐 해운대 갔을 때는 딱 뭐 저런 거는 없고, 아, 저런 거 있긴 있었다. 근데 뭔가 숨겨져 있어서 발견하기는 좀 힘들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곳곳에 다 보이게 해놨어.
주에 excited 주에.
응. 응. 뭐.
응?
와. 추러스요. 우리 집 앞에가 좀 맛있다고 하는데 제가 못 먹어봤어요. 근데 거기서 먹지 말고 좀 이따 공항버스 타러 가면 그 공항버스 정류장 근처에서 찾아봐야죠. 점심을 먹어야지, 점심. 저희 그 정기권은 이 정기권이 이, 백이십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열한 시 삼십 몇 분까지예요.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좀 이따가 체크아웃하고 바로 버스를 타고 공항버스 타는 대로 버스를 타고 가면은 이제 그게 이제 유효 기간이 끝나는 거지.
Wow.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가서 거기서 뭐 시간을 때우든가 해서. 우와, 수영들 엄청 잘한다. 와, 오. 우와, 엄청 깊은데?
어?
엄청 깊은데? 어떻게 수영하지?
Here, 아빠?
어?
Here.
아,
This side. More side. The kids.
여기는 빌리는 건가 보다.
와, 어, 가봐야 되겠다. 오, 오, 엄청 깊어. 근데 그냥 순식간에 깊어지는데? 와! <laughs> 이거 위험한데? 그래서 애기들은 어떻게 수영하지? 여기 앉아있기만 해야 되겠다. 여기, 여기가 아직도 누드, 누드비치인가? 여기서도 다 멋있네요. 자유가 있는 곳입니다. 우와! 여기 앉아, 여기 그냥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앉아.
우와!
아!
어, 괜찮다. 어, 어. 와우. 와우. 와. <laughs>
좋아, 좋아.
아. <laughs> 와.
아!
괜찮아. Hold on, hold on.
아. 왜?
괜찮아. 왜?
<laughs> 왜? 오, 별로야? 털어줘, 털어줘. 털어, 털어, 털어. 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지혜 괜찮아? 지혜야 괜찮아? 오! 또 온다, 또 온다, 지혜 또 온다.
와, 뭔가 기분은 엄청 좋다. Very relaxing now. We finished all the traveling, all the visits, and then only going back is remaining.
어.
와, 뭔가 이렇게 마지막 날 오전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어, 기분이 되게 좋네요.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다 했고 짐도 거의 다 싸놨고 이제 돌아가는 것만 남았으니까. 근데 물이 상당히 깊다는 거. 어! 아! <laughs> 아!
괜찮아.
아, 아, 주희 괜찮아? 어, 와,
괜찮아. 괜찮아, 말아.
어. 주희 왜? 괜찮아.
여기 앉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미안. 아빠. 아빠. 아빠.
<laughs> 괜찮아, 주희? 왜? 물이 너무 차가워? 와, 여기 수심이 그렇게 깊지가 않아요. 저희가 그냥 사람들이 서 있을 수 있는 그 정도 수심입니다. 아, 주희 왜?
왜? 왜?
왜?
추워? 아, 엄청 추워?
어, 엄마 물놀이 하러 간다. 어, <laughs> 어. 가볼까? 저기 가볼까? 어머니 가볼까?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봐봐, 여기 사방 한번 둘러보자. 와, 와. 왜? 엄마 다치는 줄 알았어? 어? 엄마 다치는 줄 알았어? 와, 이렇게
아, 추워.
영상미가 장난 아닙니다.
어, 왜? 친가?
와. 여기 걸어다녀봐, 주희야. 걸어다녀봐. 여기. 아, 싫어, 싫어. 아, 싫어. 흙 느낌이 싫은가 봐. <laughs> 어떡해? <laughs> 왜 그래, 주애? 싫어, 싫어. 엄마 저기 있고. 와. 주애, 여기 어디야? 어? 주애, 여기 어디야? 엄마 저기 보인다. 오. 수영하기 싫어?
He just wanted the swimming pool.
어? 어, 여기는 좀 무섭다. 파도도 크고 모래 느낌도 별로고.
Too salty, the water too salty.
어, 어떡해. 오. 언제 또 여기 와보냐. 여기 와볼 일이 없을 텐데. 그래도 뭐 다른 데 가서 또 수영하면 되니까. 괜찮아, 주애? 어, 다시 들어갑니다.
Hold lang kay mama, hold lang kay mama.
오.
Hold lang kay mama, ha? Hold lang si mama.
우와.
Hug kay mama. Hug kay mama. Hug kay mama. Oh, hug lang kay mama. Ah, 괜찮아. Hug lang kay mama. Woo! Woo! Hug kay mama, hug. Woo!
어.
Woo!
아, 그래도 즐기고 있어.
Woo! <laughs> Wow! Ang dito.
아,
Wow!
파도가 엄청 커.
어, 괜찮아, 괜찮아. 오, 오! 오! 좋아? 오! <laughs>
<laughs> 오. 어.
오!
<laughs>
Why she keeps on calling you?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하는데.
<laughs> 왜?
왜?
우!
<laughs> 가자.
아.
집에 갈 거야? 후회 없어? 오. <laughs> 아, 더 가자고 기쁜 대로? 주혜 어땠어?
<laughs>
어? 정주혜 어땠어? 어?
무서워.
아,
아, 무서워.
무서웠어 주혜야? 모래 느낌도 별로고? 나중에 카타르 가면 또 해변가 가서 수영하자 주혜야. 옛날에 좋아했는데. 근데 여기랑 거기랑 좀 느낌이 다르니까 모래가.
응.
이렇게 샤워가 있으니까 좋네요. 깨끗이 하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아무튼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쪽은 누드비치고 여기는 누드비치가 아닌데 여기가 누드비치인가? 저기가 누드비치인가? 둘 다 누드비치인가? <laughs> 뭐 그런 규정 자체가 없는 것 같기도 해. 그냥 벗고 싶으면 다 벗고. 이러다가 어느 순간에는 여성 수영복 팔 때 브라 없이 파는 거 아닐런지? 어. 옛날에는 막 비키니가 나왔을 때 그때는 막 되게 파격적이다 막 그랬었는데 점점 다 벗기 시작하더니 이제 누드비치가 돼버렸어요. 참 시대가 변하는 건 재밌어요. 아, 기분 좋다. 왜?
Nice.
어?
The water.
Why?
Yeah, clear. Just cold.
Which one? 아, that one?
Oh.
어, 여기 물이 엄청 깨끗하고 좋아요.
Oh?
어, 관리를 얼마나 잘하면. 어. 와.
Can
보면은 여기 또 신기했던 게 대중교통 막 타잖아요? 그러면은 어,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자리를 양보해 주려고 그래요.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 눈치 보지 않고 바로. 좀 신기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가 아예 노약자석이나 아기를 동행한 부모나 뭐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막 사람들한테 비키라 그러고서 다른 사람이 그 앉아있는 사람들 비키라 그러고 우리 앉게 해주려고 그러고 막 다 같이 막 이렇게 해주려고 그런 게 있어요. 좀 신기합니다. 그런 거 보면. 와, 자유로움. 이런 자유로움이 참 부럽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저희를 봤을 때도 사람들이 스페인어로 이렇게 말을 걸어요. 그러니까 가기를 가든 어딜 가든. 그런 거 보면 뭐 그런 편견 자체가 없는 거죠. 외국인인가? 다 뭐 여기저기에서 모여서 사니까.
어, 오빠 먹어. 어, 어, 먹어, 엄마.
오, 주예요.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뭐 상점에서 물건을 산다 그러면은 뭔가 계산해주는 사람이 영어로 해야 되나 싶어서 막 법을 머, 머물적거릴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신기해. 응. 어때 기분이 엄마? 좋아?
추웠어.
어. 와, 지혜는 어때 기분이? 어? 지혜야. <laughs> 추러스 먹어.
싫어. <laughs> 추웠어, 먹어.
추러스. 추러스 먹으면 되겠다.
네.
어.
저희가 오박 육일 동안 재미있게 지냈던 저희 동네를 이제 떠나니까 동네로. 여기가 지금 바로 해변가잖아요. 해변가에서 길만 걸으면은 저희 숙소예요. 좋죠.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많이 돌아다니고 시끄럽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What cute the dog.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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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very happy.
Wow.
<laughs> 어, 어, 와!
Very happy. Happy dog.
<laughs> 여기는 개들이 다 순해. <laughs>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 순해.
Wow, very relaxed.
어, 나는 뭐 우리한테 달려오는 줄 알았는데 <laughs> 바닷가 가서 놀라고. 어. 아, 이제 안녕이네. 여기 이제 두 번 다시 올 일은 없겠죠? 바르셀로나 또 올 바에 다른 도시를 가보는 게 낫겠죠. <laughs> 아, 뭐 혹시 몰라 또 여기서 학회를 하면 오게 될지. 그렇죠? 혹시 몰라 제가 여기서 일을 구한다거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 어.
<laughs> 엄마 보보. 히히.
<laughs> 지혜야 이제 들어가서 씻고 준비하고, 어, 시간 나오면 앞에서 추러스 먹고, 어, 체크아웃 하자. 어, 어, 어. 아빠도, 아빠도, 아빠도.
아빠 봐, 아빠도.
응.
에이.
<laughs> 아빠 또.
<laughs> 아빠도. 어, 엄마도, 엄마, 엄마도, 부부, 주야 부부.
어, 아빠 또 해, 아빠 또 해. 응.
에이, 뭐야, 엄마, 엄마, 엄마 나산.
음. <laughs>
에이. <laughs> 안녕, 바이바이.
안녕, 주혜.
바이바이, 아빠.
<laughs>